인사드리겠습니다. 국회 교육위원회 소속 안양 만안구 출신 국회의원 강득구입니다. 저는 오늘 전국 초등학교 일 학년 학부모 만 천 명을 대상으로 영유아 시기 사교육 관한 실태조사를 했습니다. 그 결과를 발표하고자 이 자리에 사교육 걱정 없는 세상과 함께 오늘 여러분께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기자회견에 함께해 주신 두 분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교육 걱정 없는 세상 정지현 공동대표님 함께하셨습니다. 홍민정 공동대표님 함께하셨습니다. 우리 의원실과 사교육 걱정 없는 세상은 지난 오월 십육일부터 이십구일까지 두 주에 걸쳐서 전국 초등학교 일 학년 학부모 만 천 명에게 자녀의 영유아 시기 사교육 관련된 실태 조사를 실시했습니다. 그 결과는 아래와 같습니다. 자녀가 사교육을 언제 처음 시작했는지 묻는 질문에 초등학교 입학 이전이라고 응답한 비율이 전체 육십오 퍼센트였습니다. 그리고 국어와 수학 과목은 각각 칠십사 퍼센트, 칠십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십 명 중 여섯 명에서 일곱 명은 초등학교 진학 이전, 이전에 이미 사교육으로 한글과 그리고 수를 떼는 것은 기본이고 영어와 예체능까지 상당히 이른 나이에 사교육 시장에 진입하고 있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수도권과 비수도권별로 비교 분석해봤습니다. 서울은 초등학교 입학 이전에 팔십삼 퍼센트 학생이 이미 국어, 즉 한글 선행학습을 받고서 초등학교에 입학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비수도권 학생 사십사 퍼센트에 비해 약 일 점 팔 배가 높은 수치입니다. 또한 영어, 수학, 예체능의 경우에도 비수도권 학생들에 비해서 수도권의 학생들의 사교육 선행학습의 비율이 훨씬 더 높다는 것을 알 수 있는 지표입니다.
다음으로 어떤 유형의 사교육을 이용했는지 묻는 질문에 방문학습지, 스마트기기 활용 학습지 등 학습지를 이용했다는 응답이 삼십오 점 팔 퍼센트, 어린이집, 유치원, 방과 후 특별활동에서 배웠다는 응답이 삼십일 점 칠 퍼센트였습니다. 어린이집과 유치원에서 시행하고 있는 특별활동이 사교육 시장에 진입하는 가장 쉬운 통로이면서 동시에 준공교육기관이라는 이유로 사교육비 통계에 잡히지 않는 사각지대였습니다.
이번에 발표된 교육부의 사교육 대책은 영어와 인지 중심의 방과후 과정에 재정 지원을 확대하는 것으로 정부가 나서서 조기 사교육을 부채질하는 꼴임을 확인할 수 있는 대목입니다. 또한 취학 전 자녀에게 사교육을 시킨 주된 이유가 무엇인지 묻는 질문에 소질 개발 목적 외에도 선행학습이 사십일 점 삼 퍼센트, 불안심리가 이십삼 점 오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유아의 건강한 성장을 이유로 하는 사교육이 아니라 경쟁교육에서 살아남기 위해, 선행학습을 하기 위해, 그리고 결국 내 아이가 뒤처지지 않기 위해 선택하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영유아 시기 사교육 관련 연간 총 과목수를 물었더니 세 개 이상이라는 비율이 사십구 점 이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다섯 개 이상 사교육을 받고 있다는 유아도 십일 점 일 퍼센트나 확인되었습니다. 이를 수도권, 비수도권, 소득 수준으로 나눠 분석해보면 수도권이면서 소득 수준이 높을수록 과목수가 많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서울은 비수도권에 비해 약 세 배 높은 육십이 점 오 퍼센트가 연간 사교육을 세 개 이상 받았다고 응답했습니다. 월평균 소득 이백만 원 미만인 집단과 월소득 천만 원 이상인 집단을 비교하면 세 개 이상 사교육을 받는다고 응답한 비율은 약 일 점 구 배에 달했습니다. 영유아 자녀에게 지출한 연간 사교육 비용도 비슷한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연간 삼백만 원 이상을 사교육비로 지출했다고 응답한 가정은 이십육 퍼센트였습니다. 지역별로는 서울 삼십오 점 칠 퍼센트, 수도권 이십팔 점 사 퍼센트, 비수도권 십삼 점 오 퍼센트로 서울이 비수도권보다 이 점 육 배나 높아서 격차가 매우 심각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연간 삼백만 원 이상 사교육비를 쓰는 가정을 월평균 소득별로 분석해보니 월평균 소득 천만 원 이상인 가정은 오십 점 삼 퍼센트였고 월평균 소득이 이백만 원 미만인 가정은 구 점 사 퍼센트여서 무려 오 점 사 배나 높았습니다. 사교육비로 육백만 원 이상을 지출했다는 가정도 구 점 칠 퍼센트나 됩니다. 수도권, 비수도권은 물론 소득별 격차가 그대로 교육 격차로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취학 전 자녀에게 지출되는 총 사교육비 비용에 대한 부담 정도는 어땠는지 묻는 질문에는 부담된다는 응답이 오십칠 점 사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취학 전 자녀의 교육비를 지출하기 위해서 생활비를 줄인다는 응답은 사십삼 점 구 퍼센트나 되었습니다. 절반에 가까운 학부모들이 사교육비로 허리띠를 졸라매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강득구 의원실과 사교육 걱정 없는 세상은 정부에 아래와 같이 촉구합니다. 첫째, 영어 방과후 확대 정책을 철회하고 영유아 발달 단계, 지역 균형, 소득 수준에 맞는 교육과정, 특성화 프로그램은 물론 방과후 과정 가이드라인을 제시해야 합니다.
영유아 단계에서 지나친 인지중심 교과교육이 적합하지 않다는 것은 많은 발달 전문가와 소아청소년 전문의들의 합치된 결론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정부의 사교육 대책 발표는 영어 방과후를 포함해 초등준비 선행교육 확대를 야기할 수 있어 매우 우려스럽습니다. 사교육과 입시 경쟁 해결은커녕 오히려 이를 더 부추겨 영유아 시기부터 사교육에 내모는 결과로 확대될 것입니다. 둘째, 유사 유아교육기관으로 운영되고 있는 반일제 이상 유아 대상 영어학원은 시간제 학원으로 전환하고 고비용 장시간 학습 노동에 영유아들이 오랜 시간 노출되는 문제를 시급하게 해결해야 합니다. 가장 확실한 영유아 사교육 경감 대책은 발달 단계에 맞지 않는 조기 인지학습을 실효성 있게 금지하는 것입니다. 학원, 어린이집, 유치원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과도한 인지학습을 금지하고 영유아의 놀거리, 쉴 권리를 우선적으로 보장해야 합니다.
네, 셋째, 코로나 팬데믹 삼 년으로 인해 발달 지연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영유아를 신속히 확인하고 적절한 지원을 하는 일입니다. 지난 삼 년 누적된 발달 지연의 어려움에 대해서 부모들이 정확하게 알고 대처할 수 있도록 정부는 획기적인, 획기적인 대책을 마련하고 지원해야 합니다. 또한 코로나십구로 인해 유명무실해진 아동 중심 그리고 놀이 중심 누리과정 운영을 하루빨리 정상화해야 합니다. 발달검사 그리고 치료 지원, 학부모 상담 지원, 가정대처 매뉴얼 보급 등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지역 격차, 저소득 계층과 취약계층 아동, 장애 아동 등에 대한 세심한 대책도 획기적으로 수립해야 합니다. 이러한 대책이야말로 영유아기부터 이미 발생하고 있는 교육 격차를 줄이고 그리고 부모들의 불안을 해소하는 일입니다. 넷째, 입시 경쟁 교육에 발목 잡힌 영유아들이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정부는 서둘러서 근본적이고 실질적인 개혁안을 마련해야 합니다. 입시제도의 개혁 없이는 사실상 영유아 사교육과 조기 교육 경쟁을 경감할 수 있는 획기적인 근본적인 대책은 없다라는 것은 대한민국 교육을 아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다 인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입시제도 개혁, 근본적인 대책을 이제 만들어야 됩니다. 오늘 영유아 사교육비 실태조사 발표를 계기로 해서 정부는 실효적이고 근본적인 영유아 공교육 비전과 대책을 만들어서 우리 아이들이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밑바탕을 만들어 주시기를 간곡히 바라면서 동시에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